일단 나오시죠. 계산해야 되니까.
아, 예, 예.
우리는
자, 이렇게 진료를 다 받고 카운터에서 돈 계산을 합니다.
보자. 왁싱 비용 십만 원, 어, 도깨구리 주사 삼십만 원, 거기다 저기 뭐야 심리치료 오십만 원, 약국약 이천 원 해가지고 대충 백만 이천 원 되겠습니다.
어?
예?
아, 백만 이천 원.
할부로 하시겠어요, 손님?
육십사 개월 할부 될까요?
그 정간호사 그 도깨구리 화살은 그 의료보험이 안 된다네.
예, 예. 아, 어떡하죠, 손님? 들었죠?
이, 예.
의료보험이 안 돼서 보험비 적용하면은 띡띡띡띡 백만 이천 원이에요.
그, 이, 아니, 십팔. 아, 예, 일단은 신고해야겠다. 안 되겠다. 여기 일단 카드 결제요.
아니요, 잠시만요. 뭐 문제가 생겼나요?
아니, 어떻게 병원비가 단순 감기인데 백만 원이 나옵니까?
단순 감기인 거 알았으면 저희 병원 왜 왔어요?
죄송합니다.
그게, 그게 씨 의사가 할 말이야. 그렇게 첫 번째 손님을 보냈습니다. 그렇게 또 병원에서 보내고 있던 그때 두 번째 손님이 들어옵니다.
저기요.
보호자는 어딨니?
아니, 그게 아니라 제가 이번에 삼 대 오백 치다가 삐끗해서 그만.
아, 삼 대 오백 치다가
아, 예, 그럼 진료 도와드릴게요.
예.
강아지인 줄 알았구나.
따라오시면 됩니다. 자, 의사님들, 여기 털이 삐끗한 이거 왔어요.
어, 저건 내 거다 진짜로. 음, 어이구 이뻐, 어이구 이뻐. 몇 살이야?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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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, 저 스물여섯인데요. 이번 사-, 저, 저 임주선이요.
오, 이름은 뭔데?
예?
어, 주선아. 오, 야, 여기 손, 손.
그, 저 그게 아니라
아, 잠깐 그게 아니라 아니라 발톱이 이리 많이 자랐어. 깎아줄게.
선생님, 저 허리가, 허리가 이대로.
어, 알았어, 알았어. 다 해가, 다 해가, 다 해간다. 어, 마지막 한 개, 한 개 남았다. 어이구, 어이구 잘해, 어이구 잘해, 어이구 잘해. 어우, 잘했다. 자, 이게 오리 먹고요. 이거 먹으면 돼.
예.
씨발 내 손톱.
아, 자기 손 좀 자르고 있던 거였냐고.
여기, 저 선생님들 제가 그 이번에 삼 대 오백 치다가 허리가 나가가지고 허리를 못 피겠는데 혹시 가-, 진료 가능할까요?
네, 일단 일어나세요.
네네.
오.
그 아까 혹시 성함 성함 성함이 어떻게 된다고 하셨죠?
저 주선이요.
아, 저희 그 두맨술사님, 저희 도깨구리 주사 한 번만 더 부탁드릴게요.
<laughs> 아니,
<laughs>
누우세요, 누우세요. 누 누우세요.
누구세요? 아, 누구세요?
근데
어, 진찰하겠다.
어, 허리가 고추 샀잖아.
불편하시죠?
예.
자,
오! 시작부터 시작부터 시작부터.
선, 선생님, 선생님, 선, 선, 선생님, 선생님, 잠깐만요, 잠깐만요, 잠깐만요.
예, 예.
저, 저 맨정신인데요?
아니, 아니요, 괜찮아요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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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, 오케이.
이 연기를 쭉 마시켜라.
아, 똥 간다.
허리 어때요?
아, 허리 다 나은 것 같아요. 이만 가볼게요.
아직 아직 들어 아직 톱날도 안 들어 톱날 안 들어갔는데 아직?
아니, 아직 안 펴졌어요.
톱날이 왜 제 허리 들어가는지.
자, 봐봐요. 이 치료가 어떤 치료냐면 이렇게 점점 다가온단 말이에요.
예. 예.
그러면 이걸 막기 싫으면 허리를,
<laughs>
이게 인간은 위기에 강하거든요. 이거를 막기 싫으면 누우셔야 해요. 허리를 굽추 세우셔서.
예, 예, 예.
자, 이거 간호사, 간호사 이거 톱니질 좀 해주세요.
자.
<laughs> 아, 이것도 무슨 냄새야. 아, 또 미숫가루 팼네, 이거. 야, 톱니질은 의사 선생님들이 하라 했잖아요.
아니 근데 정 간호사가 잘하잖아.
저 간호사라고.
그리고 나, 나, 나 피 싫어.
에이씨, 다들 나와봐요. 따끔해요.
<laughs> 따끔해요?
환자분 따끔해요.
이거 따끔한 게 아닌 것 같은데?
그 살려면 피해야 해요. 잘 생각해. 인간은 생각보다 강해.
와! 아, 다 나왔다,
오!
어어어어 어어어어 어, 아니 아니야 그대로 그대로 가자 그대로 가자 그대로 가자 그대로
다 나왔다, 아, 다 나왔다, 아, 다 나왔다, 아, 다 나왔다. 자,
아니에요.
와!
음,
아, 잠깐만, 아, 다 나왔다, 다 나왔다, 다 나왔다.
아니, 누우세요.
환자분 누우셔야 돼요. 아직,
누우셔야 돼요
누우세요.
아직 처리가 안
누우셔야 돼요 누우셔야 돼요.
누우세요.
되셨거든요. 네.
어!
예, 당신 누워야 돼요, 지금.
아! 와! 와!
아!
미...
아!
아니 왜 오리 목표가 바닥에?
아, 치료 잘 됐다.
어휴, 다 났다. 어우, 잘생겼어.
다 된 건가? 저 혹시 거울은 어디서?
아, 일단 계산부터 하실게요.
그 집에 가서 보세요.
아, 예, 예.
자, 도깨구리 주사에 미숫가루에 이발 비용에 네.
손톱, 손톱.
아, 손톱, 손톱까지 깎아주셨구나.
정간, 손톱.
어, 서비스도. 총 구십오만 원입니다.
와!
아니, 수술비 생각보다 싸네. 자, 여기요. 현금 결제요. 아, 씨발.
<laughs> 자, 이렇게 결제를 하고 떠났습니다. 그렇게 다음 손님이 들어왔습니다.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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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빽빽빽빽빽빽.
어. 왜? 어. 아, 예, 안녕하세요.
아, 예, 안녕하세요.
경찰은 이곳에서 불법 시술이 이어진다는 소리를 듣고 온 것이었습니다.
아, 여기가 이번에 그 신고가 들어와서 왔습니다.
아, 신고요?
예, 예.
아, 그 뭐, 일단 신고는 알았고, 치료도 같이 받으셔야 되거든요, 일단.
그 막, 아, 예.
<laughs>
의사 선생님들,
오.
음.
또 신고 받아서 왔다는데, 알아서 그 해주세요.
아, 또?
아, 또 왔네.
아, 오셨어요?
<clears throat>
이, 이거 안에 이거 뭐야?
예, 예.
내가 아파.
아, 얘가 아파.
어, 저번에 또 그 다른 경찰분들도 몇 분 오셨거든요, 저희 병원에.
그 경찰이 돌아오지 않았어요.
아, 아니에요. 그분들 다 돌아가셨어요. 경찰 그만두시고.
그 돌아가셨다는 게 다른 의미는 아니죠?
<laughs> 돌아, 돌아가셨다는 게 다른 의미로 들리냐 왜?
아니요, 아니요, 아니요. 원래 있어야 할 자리로 가신 거예요, 그분들은.
예.
일단 진정하시고, 지금 그 어디가 아파서 오셨죠, 지금?
아이 아픈 건 아니고 신고받고 왔는데요. 이게 불법 시술부터 해서 바가지 요금 뭐 이런 여러 가지 복합적인 게.
음, 음.